이천이십오 년 팔월 에이리언 시리즈의 세계관을 새롭게 확장하는 작품 에이리언 어스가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이번 시리즈는 기존의 에이리언 영화들과는 다르게 지구를 배경으로 한 첫 번째 이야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리언 어스는 천구백칠십구 년작 오리지널 에이리언보다 이 년 전, 즉 서기 이천백이십 년에 지구를 배경으로 합니다. 인류는 이미 생체와 기계를 융합한 하이브리드 기술을 개발하고 대기업들이 인간의 삶을 통제하는 디스토피아적 미래가 그려집니다. 이 속에서 한 우주 탐사선이 지구에 추락하게 되며 그 안에 실려있던 미지의 생명체 샘플과 더불어 인류의 운명을 뒤흔들 충격적인 사건이 시작됩니다. 주인공은 인공신체에 인간의 의식을 이식한 실험체 웬디. 그녀는 자아 정체성을 찾아 헤매며 정부와 대기업의 음모에 휘말리고 이 과정에서 새로운 형태의 괴생명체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시리즈는 트랜스휴머니즘, 대기업 권력에 대한 비판, 그리고 인간의 본질에 대한 철학적 질문을 중심 주제로 삼고 있으며 지금껏 보지 못한 새로운 디자인의 에이리언 생명체도 등장할 예정입니다. 에이리언 어스는 에프엑스와 훌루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 일 첫 두 편이 공개되며 한국을 포함한 국제 지역에서는 팔월 십삼 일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총 팔 화 구성으로 매주 한 편씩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점은 이 작품이 단순한 프리퀄에 그치지 않고 영화적 스케일과 철학적 깊이를 모두 갖춘 드라마라는 점입니다. 시리즈의 총괄 제작자는 파고, 레기온 등으로 잘 알려진 노아 홀리이며 프랜차이즈의 창시자인 리들리 스콧 또한 제작에 참여해 그 정통성과 완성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해외 주요 매체들의 반응도 상당히 호의적입니다. 로튼 토마토에서는 구십일 퍼센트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으며 영화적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티비 시리즈만의 몰입감을 극대화했다. 스타일리시하고도 섬뜩한 분위기로 원작 팬과 신규 시청자 모두를 만족시킬 것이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프랜차이즈를 사랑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에이리언 어스는 절대 놓칠 수 없는 작품이 될 것입니다. 한층 더 철학적이고 정교해진 세계관 속 과연 인류는 에이리언의 위협을 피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그 충격과 공포의 시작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